우종석과 특별 게스트가 함께하는 취준부터 퇴직까지 우리 유일이들의 궁금증을 파헤쳐보는 시간, 취사 쓰리. 선생님 이거 하셔야 돼요.
쓰리.
쓰리. 예.
아, 네.
아, 이걸 어색해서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괜찮아요.
<laughs>
우선 선생님 소개 전에 오늘의 주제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삼성 지원시 필수 오픽 점수 빠르게 올리는 법입니다.
오케이. 와, 우리 이공계 학생들을 위해서 오픽 점수 빠르게 올리는 방법을 선생님께서 설명을 해주실 건데 특별 게스트이신 송지원 선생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와! 선생님 오신다고 앞에 한 삼십 명 정도 있는데 간단하게 선생님 소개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국의 유씨엘에이라는 학교를 졸업하고 영어 speaking 시험 전반적으로 오픽, 토익 speaking, 현대자동차에서 보는 에스피에이.
네. 음? 면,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하셨고 현대 쪽에서 영어 면접관으로 계셨다고
그렇죠. 네. 현대자동차 계열사 이제 회사에서 영어 면접관과 사내 강사 이제 동시에 강사.
해서 영어 면접관으로, 네, 사내 강사로.
음.
그럼 면접을 보실 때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에피소드는?
번호를 물어본다든지.
아, would you, would you give me your number? 우리는 왜 없지? 이천이십 년 상반기 서류 시즌이 어느덧 딱 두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방학 시즌 중에 학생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저 영어 성적을 올려야 될까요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삼성에서 기준이 되는 영어 시험들이 있죠.
네.
어떤 거 있으시죠, 선생님?
이공계 주요 직무 기준 오픽 같은 경우에는 아이엘 레벨을 최소로 따주셔야 되고요.
음. 아이엘 레벨. 네.
토스 같은 경우는 레벨 오.
레벨 오. 아, 토스와 오픽이 있습니다. 선생님 오픽 만점이시죠?
아, 당연하죠.
예, 저는 토스 만점이거든요.
아.
<laughs> 오늘 선생님이랑 제가 얘기할 것들은 토스보다는 오픽에 대해서 우리 유일이들이 토스랑 오픽 중에 오픽을 따면 좋은 이유가 있나요, 선생님?
토스랑 비교를 해봤을 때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발음 부분에서 발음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발음! 토스에 비해서 발음이 중요하지 않다.
<laughs> 일단 삼성 지원하고 싶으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리고 또 있나요? 또 다른? 네네네.
삼성 입사하시고 나서 승진하실 때도 무조건 오픽을 보셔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공부하시는 거.
승진을 하려 그러면은 어차피 오픽을 해야 되기 때문에 들어갈 때도 들어가서도 필요한 게 오픽이다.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럼 지금부터 한번 오픽에 대해서 우리 학생들에게 도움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픽 팩트체크! 자, 먼저 선생님, 오픽 시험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간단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픽이라는 게 이제 O P I C, oral, oral.
Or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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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al.
<laughs>
저는 토스 만점이거든요.
아, or 아니고 or.
<laughs> 네, Oral.
네, 그리고 proficiency.
오, 오케이. 전 샌디에고에 있었습니다.
아, P가 가장 중요해요.
어?
proficiency다 보니까 유창성을 가장 많이 보는 시험이다.
아, proficiency를 많이 본다?
이 오픽은 수험자 친화형 시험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사가 뭔지 체크를 할 수 있는 background survey라는 걸 하거든요.
네. 네. 아, 오케이. 그거에 대한 팁은 좀 이따가 여러분께 드리도록 할 테니까 채널 끝까지 봐주시고요.
채널 고정.
취업 사이드를 시청하는 분들이 곧 방학을 맞게 될 텐데 어떻게 하면은 그 단기간 안에 오픽을 끝낼 수 있는지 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픽은 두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여러분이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 전략이라는 것은 background survey에서 여러분이 관심사를 고르잖아요.
음. 네.
그게 여러분의 시험 범위가 되거든요.
아.
그것을 진짜 여러분이 관심 있는 걸 고르면 안 되고 하고 싶은 말보단 할 수 있는 말을 하고 나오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선생님, background survey라는 것 자체가 예시를 딱 들어서 만약에 당신은 혼자 사냐 아니면 가족이랑 사냐 이런 게 있는데 분명히 나는 가족이 있지만 그 순간은 싱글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왜냐면 가족이랑 같이 산다 그러면 막 물어보거든요.
어. 엄마 아빠 중에 누가 좋아 뭐 이런 거 물어보면은.
그래서 이제 그 접근을 어떻게 하면 단기간에 원하는 점수를 받을 수 있을지 알려드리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딸딸딸딸 외워서 로봇처럼 이야기하면 점수가 안 나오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께서 말하기의 능력을 조금 키우셔야 되는데 그게 어렵죠.
그렇죠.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아. 자, 그러면 선생님, 오픽의 전략적 선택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신데 점수 받기에 유리한 관심사에 대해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께서 이제 background survey를 하실 때 일 경험 있냐고 물어봐요.
네.
무조건 없음.
일 경험 없음. 네.
일 경험 있다 하면은 일에 대해서 물어볼 거니까.
그렇죠. 넌 뭘 했었니? 왜 그걸 했었니? 부터 시작해서 계속적으로 나오니까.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학생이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학생 아님.
음, 학생도 아니야.
아니에요.
아, 난 일을 한 적도 없고 학생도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학생 아님을 체크를 하시면 따라오는 질문이 뭐냐면 최근에 수강한 어학 과정에 대해서 물어봐요.
오. 네.
근데 거기서 수강 후 오 년 지남.
어.
기억이 안 나, 나는. <laughs> 대답을 못 하겠어.
어. No remember.
가족이랑 안 살고 아파트나 주택에 홀로 거주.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께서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 것이고요.
네. 그러면은 오픽은 한 문장 한 문장을 완벽하게 구사해야 될까요?
오픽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한국말 쓰다 보면은 문법적으로 이게 오류인지 인지도 못한 상태로 말을 하는데 오류가 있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굉장히 많죠.
그렇죠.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오픽 시험 공부를 하실 때 한 문장 한 문장이 완벽해야 된다라는 그거는 말도 안 돼요.
음.
오픽 시험에서는 전체적인 흐름, 주제를 딱 던져줬을 때 아, 이 사람이 이 주제에 대해서 부드럽게 끌고 나갈 수 있구나.
아, 본인의 의견을 잘 말할 수 있는 실력이 되는구나.
그렇죠.
음.
하지만 반드시 유념해야 될 부분이 두 가지는 있어요. 첫 번째로 예를 들어서 I is.
네. 네. I is. 아, I is 굉장히 어려운 단어네요. I is.
아주 기본적으로 틀리면 안 되는 것들 한 가지랑요.
네.
두 번째에서 오픽에서는 시제를 정말 중요하게 봐요. 너 어제 뭐 했어? 했는데 나 친구랑 파스타 먹어. 한 말이 안 되잖아요.
뭐였어?
먹었어에 해당하는 과거형을 써야 돼요. 시제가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라는.
그래서 선생님, 선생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거 토스보다 발음이 조금 중요치는 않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발음이 정말 좋지 않으면 감점이 되나요, 선생님?
네. 발음은 오픽 평가 기준에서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해요.
음. 아, 네.
하지만 하지만 어학 라는 단어가 있고 work라는 단어가 있어요.
하지만 또 하지만 네.
이거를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시거든요.
어, walk는 걷다고, 네, work는 일하다가 되겠죠.
걷다고 work 는 그렇죠. walk랑 work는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반드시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맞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은 지켜라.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은 선생님, 우리가 이제 지사시나 이런 시험을 보면은 보통 상대평가입니다.
네.
그래도 쟤보다 잘 보면 되지라는 게 있어요. 오픽이 상대평가인가요? 절대평가인가요?
절대평가예요.
아, 그리고 옆 사람의 그 영향이 없는 거네요?
전혀 없습니다.
그냥 나와의 싸움인 거네요?
그렇죠.
아, 선생님께 마지막으로 요청드리는 한 가지, 이거는 꼭 외우고 가라. 요 표현은 암기해라. 음.
한 가지 딱 중요한 거 드릴게요.
한 가지 좋아요. 한 가지.
It for to 패턴인데요. 예를 들어서 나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너무 힘들어 를 한번 해보실까요?
네.
<laughs>
저는 토스 만점이거든요.
아,
<laughs> Free하게 한다 그러면은 It is so hard to wake up 뭐, 뭐 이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
음, 음. 어, 너무 잘하셨어요.
됐어요? 네, 괜찮아요?
네.
네.
이 패턴을 고른 이유가 학생들이 나는 힘들다라고 생각해서 I am hard로 시작을 해요.
네. 아,
I am hard to get up early in the morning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아,
그런데 이 I am hard는 정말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 표현이에요.
네네네.
주어를 따지면 이제 학생들이 나는을 주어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나는은 의미상으로 주어를 만든 것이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힘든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는 것을 주어로 해야 돼요.
음. 아, 알겠습니다.
음.
선생님, 그러면은 it for two, it for two 여러분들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송지원 선생님 영상 또 찾아보면 있을 거잖아요.
To. 아, 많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찾아보시고 <laughs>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구독, 좋아요 요 부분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종석 시원스쿨 송지원과 함께하는 영상이 여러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우와, 다음번에 또 한번 나와주실 거죠?
아, 그럼요. 언제든지 불러만 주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네.
고민보다 훨씬 화사하고 즐거웠던 취사 삼 오늘 이것으로 마치고 선생님 마지막에 Merry Christmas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안녕!
안녕.
취준부터 퇴직까지 우리 유 일이들의 궁금증을 파헤쳐보는 취사 삼 하시면 삼 하시면 돼요.
네.
네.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 아, 오픽 맞습니다.
<laughs> 오픽.
여기입니다. 삼성 지원시 필수!
아.
오픽을 빠르게 점수 올리는 방법.
아. 아.